안녕하세요. 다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인류와 사회성 곤충이 걸어온 두 가지 다른 정복의 경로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인류가 어떻게 그 길을 걸어왔는지, 진화의 미로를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윌슨은 진화를 미로 찾기에 비유합니다. 생각해보세요. 거대한 미로 속에서 각 모퉁이마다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을. 어떤 선택은 막다른 골목으로 이어지고 어떤 선택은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우리 인류는 수백만 년에 걸쳐 이 미로를 헤매며 놀랍게도 거의 모든 모퉁이에서 올바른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결코 운명이나 설계가 아니었습니다. 윌슨은 추정합니다. 일억 년 전 원시 포유류에서 최초의 호모 사피엔스까지 약 천억 마리의 개체들이 살고 죽었다고요. 그들은 자신도 모르게 우리를 위해 살고 죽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말로 운이 좋았습니다. 어느 시기, 어느 장소에서든 심한 가뭄이나 질병, 경쟁종의 압력으로 우리 조상이 멸종했다면 인류의 서사시는 그때 끝났을 겁니다. 생물권은 원래 상태로 돌아갔을 것이고 우리는 결코 존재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선적응들을 거쳤을까요? 첫 번째는 큰 몸집과 상대적인 비이동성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사회성 곤충과는 다른 길로 이끌었죠. 두 번째는 팔천만 전에서 칠천만 년 전, 우리 조상이 나무 위 생활에 적응한 것입니다. 움켜쥐기 좋은 손과 발, 마주보는 엄지손가락, 날카로운 발톱 대신 납작한 손발톱. 이 모든 것이 나중에 도구를 만드는 데 결정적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직립보행이었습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양손이 자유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침팬지도 어느 정도 직립보행을 하지만 우리 조상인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훨씬 더 멀리 나아갔습니다. 다리는 길어지고 곧아졌고 골반은 내장을 떠받치기 좋게 변했습니다. 하지만 직립보행에는 대가가 있었습니다. 등과 무릎에 무리가 가고 목 위에 무거운 머리에 균형을 잡아야 했죠. 그럼에도 이 새로운 보행 방식은 에너지 소비를 최소화하면서 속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조상들은 마라톤 주자가 되었습니다. 사자나 치타처럼 빠르게 달릴 수는 없었지만 오래 달릴 수 있었죠. 먹잇감을 몇 킬로미터든 계속 뒤쫓아서 지칠 때까지 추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 몸에서 털이 사라지고 땀샘이 늘어났습니다. 벌거벗은 몸 표면을 더 빨리 식히기 위해서였죠. 생물학자이자 울트라마라톤 세계 기록 보유자인 베른트 하일리의 말이 인상적입니다. 장거리 달리기를 체험할 때 당신은 사냥을 다시 체험한다. 네 번째 선적응은 불의 제어였습니다. 이것은 곤충이 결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몸이 너무 작아서 자신이 연료가 되지 않고서는 불을 다룰 수 없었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영지의 등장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결정적이었습니다. 모든 진사회성 동물들은 예외 없이 방어 가능한 보금자리를 먼저 만듭니다. 인류에게 야영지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침팬지와 보노보는 세력권을 가지고 있지만 그곳을 돌아다닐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 조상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에게는 함께 모여 둘러앉을 모닥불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모든 차이를 만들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이 야영지가 어떻게 우리를 현대 인류로 만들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지구의 정복자 에피소드 삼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